십삼 년 팔 번 문제 볼게요. 자, 이거 이제 얇은 막 간섭 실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경계면에서의 반사의 종류를 먼저 확인을 하자. 그리고 이제 경로차를 이엔디로 해가지고 요 반사 종류에 따라서 해석을 깔끔하게 해내자. 그게 포인트죠. 그러면 반사의 종류가 중요하니까, 자, 그럼 위에서 반사된 거는 소에서 밀로 입사하다 반사가 됐으니까 여기 고정단이죠. 아래에서 반사가 된 건 일 점 사오, 삼 점 오. 어? 그 여기도 고정단이죠. 그럼 둘 다 각각 위상이 뒤집혔기 때문에 사실상 뒤집히지 않은 것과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어, 빛의 반사가 최소로 되는, 즉 거의 무반사 조건에 해당하는 최소 두께는 얼마니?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어, 요거 자체가 사실상 뭘 의미한다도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어, 즉 상쇄 간섭이 일어난다란 얘기가 되는 거죠. 음, 일종의 무반사 코팅. 자, 그래서 요거 바로 가시게 되면은 어, 일단 이제 델타 값이 이엔디에 해당이 될 거고요. 수치는 이제 조금 이따 대입을 할게요. 그러면 이제 둘 다 고정단이 일어났으니까, 둘 다 위상이 뒤집혔으니까 그냥 쭉 진행한 것처럼 해버리면 되죠. 그러면 이제 반대 위상으로 만나는 거 가장 짧은 길이는 반파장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니까 고유, 아, 고정단 자유단일 때와 고정단 고정단일 때 다르다. 그걸 외우는 게 아니라 간섭이라는 그 기초적인 것을 떠올려서 거기에 이제 반사 내용을 접목을 해가지고 해석하는 걸 최대치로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숫자만 대입을 하게 되면 되겠네요. 그럼 이 곱하기 일 점 사오 곱하기 D나 구해야 되고요. 이분의 오백팔십 나노미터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러면 요게 이 점 구니까 넘겨버리게 되면은 어, 어차피 그럼 요거랑 요거랑 나누기가 딱 돼버리기 때문에, 그쵸?
따라서 백이다. 이렇게, 어, 이렇게 하면 되죠. 백 나노미터에 해당이 된다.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엑스 일 번 보시면 태양광은 에스아이오에서 에스아이, 어, 어디가 더 느릴까? 라는 거. 그래서 절대 헷갈리면 안 되는 거. 굴절률이 클수록 속력이 느린 거다. 그리고 파장은 짧아진 거다. 라는 부분. 따라서 굴절률이 큰 건 에스아이이기 때문에 에스아이에서 더 느려야 되겠죠. 이 번. 어, 다른 거 그대로 두고 에스아이의 두께를 이디로 하게 되면 공기로 반사되는 빛은 보강 간섭을 할 거냐. 그러니까 현재 사백팔십오 원문제의 고, 어, D가 백 나노미터가 됐잖아요. 그걸 이백 나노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? 라고 질문을 한 거죠. 그러면은 여기를 지금 두 배로 바꿨기 때문에, 그쵸? 따라서, 따라서 정확하게 우변도 두 배가 되니까 한 파장 차이가 나게 되고 같은 위상으로 만날 거기 때문에 보강 간섭을 하게 된다. 자, 삼 번. 에스아이 박막을 제거, 제거하게 되면 역시 무반사되는 최소 두께가 얼마가 되냐. 에스아이를 요거를 제거를 하게 되면 요 반사의 종류가 바뀌죠. 얘가 자유단으로 바뀌죠. 그죠? 따라서, 따라서 풀이는 똑같지만 해석할 때 조심해야 되는구나. 그죠? 그럼 델타가 이엔디인데 요번엔 뭐가 된다? 하나가, 하나는 위상이 안 바뀌었는데 하나가 반대로 위상이 뒤집혔기 때문에, 즉 한 파장만큼 차이가 나면 정확하게 최소 거리 차이에 의해 가지고 상쇄 간섭을 일으킬 수가 있게 된다. 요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두 배, 이분의 람다의 두 배가 됐기 때문에 원래 답에서 백 나노미터였으니까 즉 이백 나노미터다 라고 골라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